아재인 듯 아재 아닌.
아재둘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또 아재둘룸 찍으러 모였습니다.
네. 네. 아,
오늘은 제가 준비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네.
지금 기사 보이시나요?
네.
어제자 기사인데,
음. 영사관을 닫아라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지금 미국에서 지난 7월 22일 날, 현지 시간으로 22일 날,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에 있는 중국 영사관의 문을 닫아라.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니네 거기서 개인정보 침해하고 지적재산권 침해했다. 그러니까 스파이 활동 많이 했다.
음. 음.
기업 정보를 빼내고 뭐 이런 것들이 영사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다.
네.
그러니까 문 닫아라.
네.
그랬더니 중국에서 그에 대한 반발로
음.
그러면 청두에 있는 미국 영사관, 쓰촨성에 있는 미국 영사관도 닫아라 라고 맞불 작전을 한 거죠.
음. 음. 음.
그게 기사가 된 거예요.
어. 네. 아주 최근 기사네요.
네네.
네.
그래서 이 사건으로 이제 미국하고 중국의 긴장이 더 높아지게 된 거죠.
네.
그 전에도 미국하고 중국 사이에는 긴장이 되게 많았죠.
많죠.
어떤 것들이 기억나시나요?
네. 지금 뭐 홍콩 보안법 때문에도 긴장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인도랑 뭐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긴장이 높아진 상황이죠.
네. 음, 네.
네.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의 무역 전쟁 이후에 계속 긴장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홍콩 보안법 때문에 홍콩에 주어진 특권을 폐지하겠다라는 미국의 발표가 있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인도하고 중국하고의 긴장 관계 때문에 점점 더 중국이 고립되는 느낌.
네. 네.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네. 음.
근데 거기에 지금 미국이 점점 더 압박의 수위를 높여가다가 중국 기업에 대한 미국의 제재에서 끝나지 않고 이번에는 정치적으로 영사관을 문을 닫게 했어요.
네. 음. 음.
미국 국무장관인 폼페이오가
네.
중국 영사관이 이런 스파이 활동을 했다라고 발표를 해서 이런 조치가 취해지니까 중국은 또 이제 그게 마음에 들지 않겠죠.
음. 네네. 네. 음.
이게 정치적으로 압박하는 거다, 말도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맞불을 붙인 게 바로 이거죠.
네네. 음.
우리 영사관 닫을 거면 니네 영사관도 닫아라 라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미국이 중국의 텍사스 휴스턴에 있는 중국 영사관에서 스파이 행위들이 있었다.
네. 음,
거기에 대한 대처로 이렇게 한 거다라고 했고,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중국이 이런 맞대응을 한 걸로 보여져요.
음,
근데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긴장 관계가 어제 오늘 일이 아닌 상황에서 왜 이렇게 점점 강수를 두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음, 음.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지금 대선이 코앞이라서 그런가? <laughs> 네. 미 대선이 코앞이기도 하고.
그럴 수 있겠죠. 일단 먼저 트럼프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다급한 상황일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일단은 미국 내에서의 가장 큰 이슈라면 코로나 19겠죠.
네. 네, 코로나.
지금 미국이 감염자도 원래 많지만 않았지만 경제활동 재개를 선언하고 더 늘어나게 됐어요.
네. 네, 엄청. 네.
그래서 지금 코로나를 방역에 대한 총 책임자는 사실 대통령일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트럼프에 대한 지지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네.
미칠 수밖에 없죠. 코로나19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미국 흑인에 대한 미국 경찰의 강압적인 조사, 체포 과정에서 또 총에 맞아 죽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네. 네. 음,
그로 인해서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거리로 나섰죠.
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코로나랑 합쳐지니까 사람들이 거리에 나서면서 또 확산될 위험도 높고, 그리고 미국 특히 트럼프는 대통령이 될 때부터 백인 우월주의라고 얘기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 흑인의 생명도 중요하다라는 사회 운동까지 일어날 정도로 지금 그 상황이 큰 거라 코로나19하고 그 흑인에 대한 미국 경찰의 강압적인 체포 과정에서의 사망, 그걸로 인해서 지금 민심이 트럼프에서 많이 떠나고 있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아, 그렇네요, 지금 상황이. 네.
거기에다가 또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이슈들 때문에 트럼프의 지지도가 떨어지면 경쟁자인 바이든하고 여론조사에서 이제 차이가 점점 줄어든다.
음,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렇게 정치적으로 압박이 큰 상황인 거죠.
네네네.
그런 상황에서 이게 중국에게 압박 카드는 굉장히 유용해 보여요.
음,
왜냐하면 중국에 대한 강경책은 뭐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 그리고 미국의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의견을 같이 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강하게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하죠.
음, 음, 음. 네네.
게다가 코로나19가 지금 중국에서 시작되기도 했고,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19에 대한 대책, 특히 WHO나 미국의 조사단, 그리고 미국의 외교관들이 다시 중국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중국의 대응이
음, 네.
외교관 특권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하고 똑같이 14일간의 격리를 취해야 된다라는 것처럼, 이런 일을 한 것처럼 지금 중국이 외부의 조사를 굉장히 막는 듯한 제스처에 대해서 공격하기가 되게 좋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자국민들의 시야를 외부로 돌리기도 좋고, 그리고 무역전쟁은 오래됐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선거용이다라고 욕먹기가 조금 덜 할 수도 있겠죠.
네. 음, 음,
그래서 중국을 압박하는 카드는 트럼프한테는 지금 상황에서 국민들의 눈을 돌리기에 좀 좋은 카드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지금.
그러면 시진핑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우리가 정확히 속을 알 수는 없지만 일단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코로나19에서 가장 빨리 회복한 나라, 가장 대처가 잘 되고 있는 나라로 보여져요.
네, 네, 음,
그 많은 인구수에도 불구하고.
네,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인한 경제 타격에서 가장 빨리 반등을 한 나라로 보여져요.
네.
하지만 이 자료를 어느 정도까지 믿을 수 있느냐, 거기는 조금 물음표가 있겠죠.
아, 그렇죠.
하지만 확실한 건 분명히 타격이 있었을 거고 중국의 인민들이 그로 인한 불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코로나 이전에도 미국과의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경제적 타격을 받고 있다가 코로나로 인한 타격까지 더해진 상태일 거예요. 그래, 외국과의 비교를 하기 전에도 거기에 대한 정치적 부담이 있겠죠.
음, 네, 그렇죠.
게다가 시진핑은 지금 독재 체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민심의 동요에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하게 나가고 있죠.
네, 네, 음,
홍콩에 대한 대응도 그런 것들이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이런 압박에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 중국 인민들한테 시진핑 정권, 내가 강력하게 중국을 리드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독재도 할 수 있다라는 논리가 있었다라면 강력한 모습이 흔들리는 것을 보여줄 수가 없겠죠.
음, 네, 네, 네. 음, 음, 그렇네요.
그래서 이 싸움이 제3자가 볼 때는 미국이 유리하다.
음,
중국 내에서도 그런 분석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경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맞불 작전으로 미국의 영사관도 닫으라고 하지 않았을까.
음. 아, 이 간단한 내용만 봐도 여러 가지 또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기사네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 미중 간의 긴장에서
네, 네,
각 나라의 수장이죠.
네.
트럼프가 맞닥뜨린 상황, 그리고 시진핑이 맞닥뜨린 상황을 조금 들여다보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좀 예상을 해본다면 지금 상황은 일단 중요한 기점은 미국 대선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미국 트럼프의 중국에 대한 압박으로 어떤 걸 얻어낼 수 있을까? 약간 딜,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는 어느 정도 수준의 수용인지는 알 수 없지만 수용하는 딜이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 나온다라면 어느 정도 수준이 될 것인가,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트럼프가 그걸로 대선에 어떤 영향을, 어떤 이득을 볼 건가, 그게 조금 우리가 지켜볼 수 있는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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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보고 싶네요. 저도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네.
그럼 오늘 지금 요 며칠 사이에 미국과 중국 간의 영사관 폐쇄라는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음. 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